고슴도치 딜레마라는 걸 혹시 아십니까? 어느 추운 겨울날 고슴도치들이 너무 추워서 벌벌 떨다가 우리가 이렇게 있지 말고 같이 우리가 이 추위를 면하자 이래서 서로 붙어 자기 시작합니다. 문제는 고슴도치 속에 있는 이 털이 뾰족한 침이 있어서 서로가 서로를 찌른 겁니다. 얼마나 아픈지, 아파서 다시 떨어졌다가 또 너무 추우니까 또 붙었다가 이렇게 하기를 여러 번 반복하다가 날이 샜다는 얘기입니다. 고슴도치 한 마리에게는 아마 만 육천 개 정도의 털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 털은 자기가 상대방의 적을 위협으로부터 보호하기도 하고 몸을 또 보호하는 기능을 갖고 있는데, 이 자기의 털이 상대방을 찌른다는 걸 잘 모른대요. 그래서 생긴 심리학적 용어가 고슴도치 딜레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떨어져 있으면 외롭고, 그래서 함께 만나긴 만났는데 만났을 때는 또 서로 의견이 일치가 안 되고 서로 싸우고 또 등 돌리고 또 있다가 얼마 후에 또 떨어지니까 또 힘드니까 서로 또 모이고, 이것을 반복하는 것을 고슴도치 딜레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도 이러한 딜레마 속에 빠져 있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자, 오늘 성경에 나오는 얘기는 야곱의 아들들이 애굽에 내려갔다가 양식을 사서 다시 집에 왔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이때에 아버지에게 애굽에 있, 갔을 때의 사정과 총리가 어떠한 사람이고 또 총리가 무슨 일을 이야기했는지, 우리가 얼마나 거기서 고생했는지 그것을 자세하게 이야기를 하는 과정입니다. 그 내용들을 오늘 볼 수 있는데, 오늘 성경을 읽으면서 가끔 의아한 의문점을 갖게 되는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왜 이렇게 성경은 이미 이, 이 성경을 읽는 자 독자들이 알고 있는데 그 알고 있는 얘기를 장황하게 반복해서 이렇게 기록을 했을까 하는 그런 의문점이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해도 되잖아요. 이 야곱의 아들들이 아버지에게 애굽에 있었던 모든 일들을 자세하게 고하였다. 이 한마디면 끝날 수 있는데, 이 성경에서는 지금 지금까지 있었던 이야기를, 핵심적인 이야기를 길게 나열해서 풀어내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했을까? 언젠가 한번 이야기를 한 적이 있는데, 이렇게 성경이 반복을 하는 이유는 그냥 넘어가지 말라는 거지요. 이 사건이 굉장히 중요하고 다시 한번 되새김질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이것을 반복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반복하는 것은 우리는 호기심이 있어서 다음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하지만 여기서 잠깐 멈추어서 한 번 더 생각해보고 다시 가라, 그런 뜻이 담겨 있습니다. 그러면 야곱의 아들들이 이 얘기하는 핵심이 뭡니까? 그들이 지금 상당한 어려움에 빠져 있다는 거죠. 진퇴양난에 빠져 있습니다. 지금 양식을 갖고 오긴 했습니다마는 앞으로 얼마 후에 다시 애굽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그것이 굉장한 부담과 큰 걱정이에요. 뭐가 문제냐면 이 총리가 자식들 중에서 막내 아들을 데려오지 아니하면 너희들이 다시 양식을 살 수 없다고 강력하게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이제 양식을 사고 왔지만 이게 더 걱정인 거예요. 또 하나는 그들이 양식을 돈을 주고 샀는데 자기들의 각각 자루에 보니까 돈자루가 그대로 있는 거예요. 이거 도대체 어찌 된 일이냐? 그래서 이런 고민이 있는 겁니다. 더 심각한 건 뭔지 아세요? 지금 애굽에 다시 내려가려고 할 때에 조건이 하나 있었습니다. 막내 아우를 반드시 데려와야 된다. 이게 조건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완강하게 아우만큼은 절대로 내놓지 않을 걸 알기 때문에 이 형들은 상당한 고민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요셉의 형들이 엄청난 딜레마에 빠져 있고 진퇴양난에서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이런 상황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있었던 얘기를 자세하게 하는 이유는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 문제는 우리의 선을 넘어섰다, 더 이상 할 수 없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해서 아버지에게 얘기를 하는데 아니나 다를까 아버지의 반응이 심상치 않습니다. 아버지의 반응이 통곡과 분노로 이어지는 걸 보면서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이 우리 정말 어려운 상황이 있는 거랍니다. 문제는 여기에서 특이한 단어가 나오는데, 요셉이, 총리에 있는 이 요셉이 그 형들에게 너희가 어디서 왔냐? 저희들은 가나안에서 왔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너희 부모는 살아계시냐? 이렇게 물으니까 예, 아버지는 있습니다. 그렇게 또 형제들은 어떻게 되냐? 그랬더니 줄줄이 이야기를 다 한 거예요. 그렇게 해서 막내 아우를 데려갈 때 여기 중요한 게 있어요. 열두 명의 아들이 있었는데 하나는 없어졌고 하나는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단 말이에요. 자, 열 명의 형들의 입장에서 볼 때에 이 요셉이 없어졌다 이 말할 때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그러니까 솔직하게 말하면 하나는 애굽에 팔아먹었고 이렇게 이야기해야 되는데 차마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버지 앞에서도 요셉 앞에서도 하나는 죽었고 이렇게 못하는 거예요. 그 안타까움이 있어 어쩔 수 없이 하나는 없어졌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이렇게 얘기하는 이 형들의 모습 속에서 뭘 느낄 수 있습니까? 하기 싫은 얘기를 억지로 끄집어낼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으로 온 것에 대해서 그들은 이 말을 할 때마다 모두가 마음에 찔렸을 겁니다. 성경은 왜 이 얘기를 강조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요? 하나가 없어졌던 이야기를 굳이 또 드러내는 이유가 뭐냐는 거예요.
그것은 그들이 잠자고 있는 양심을 깨우려는 것입니다. 요셉의 형들이 그동안 이십 년 가까이 잠자고 있었던 그 양심이 있습니다. 요셉을 팔아먹은 것이 이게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이것은 굉장히 심각한 일이고 엄청난 범죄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생각하기도 싫고 서로가 암묵적으로 이것은 말하지 않기로 됐는데 어쩔 수 없이 드러낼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잠자고 있는 그들의 양심을 일깨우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놓치지 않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요셉의 형들이 어쩔 수 없이 해명할 수밖에 없도록 만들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됩니다. 오늘 이 요셉의 형들의 얘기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뭘 얘기하고 싶을까요? 우리 속에 있는 잠자는 양심을 일깨우라는 겁니다. 그것을 깨워서 드러내야 된다는 겁니다. 만일 내가 그 양심을 깨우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환경을 통해서, 사람을 통해서, 어떤 사건을 통해서 우리를 일깨운다는 겁니다. 이럴 때는 어마어마한 대가를 지불해야 되고 아픔을 지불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잠자는 양심을 깨우는 자가 다시 한번 우리가 살아날 수 있다는 걸 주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완전히 상처를 치유하고 회복해 나갈 수 있는 새로운 길이 열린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어떤 일을 은폐하려고 하고 뭔가 감추려고 하는 것이 본능적으로 우리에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뭔가 문제가 생기면 그것을 끄집어내서 드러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정말 없습니다. 왜냐하면 창피를 당하는 것이 싫고 사람들의 자존심이 짓뭉개지는 것이 너무 싫기 때문입니다. 이 야곱의 아들들처럼 이십 년 가까이 때로는 그 이상 그것을 은폐하고 숨기려고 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다는 겁니다. 이럴 때에 우리가 그냥 덮고 넘어가야 될 일도 있지만 어떤 것은 반드시 끄집어내야 됩니다. 이 야곱의 아들들처럼 인생의 막다른 골목에 우리가 몰릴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뭘까요? 너희들이 인생의 막다른 골목에 몰려 있을 때 하나님께로 도망가라는 겁니다. 하나님께로 피하라는 겁니다. 이것만이 살 길이라는 겁니다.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어떤 징태양난의 그런 어려움 속에 있을 때에, 그럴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길은 사람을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찾아가야 되고 하나님께 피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최선의 방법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다시 살아날 수 있는 길이 생기고 희망이 생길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도망을 간 사람, 하나님께 피한 사람들은 한 가지 꼭 잊지 말아야 할 게 있는데 잔꾀를 부리면 안 됩니다. 인간적인 수단과 방법으로 뭔가를 해결하려고 하지 말아야 됩니다. 자꾸만 우리는 이렇게 하면 뭔가 해결되겠지 그렇게 생각하고 인간적인 잔꾀를 부리려고 하는데 그럴수록 더 미궁에 빠지고 그럴수록 더 어려워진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자, 생각해 보세요.
이럴 수도 있습니다. 요셉의 형들이 아버지는 베냐민을 안 내놓으려고 하고 어쩔 수 없이 양식을 사오려고 했을 때에 이제 애굽으로 갔다고 칩시다. 그런데 베냐민이 아닌 다른 종들 중에 비슷하게 생긴 사람을 데리고 총리 앞에 갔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랬을 때에 총리가 알까요, 모를까요? 아마도 눈치 빠른 이 총리가 하나씩 하나씩 추궁하고 물어봤을 때에 막다른 골목에 가면 어쩔 수 없이 이 사람이 베냐민이 아니라는 것이 들통이 날 것입니다. 그러면 더 심각한 문제가 생기고 더 어마어마한 고통에 빠질 것이 분명합니다. 이 야곱의 아들들이 잘한 이유가 뭡니까? 잔꾀를 부리지 않고 자신들이 진퇴양난에 있을 때에 자신의 아버지에게 이 모든 것을 솔직하게 털어놓은 겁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해결할 수가 없고 이러한 상황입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렇게 털어놨던 것이 문제 해결의 출발점이 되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 피하는 자, 하나님 앞에 가는 자에게는 잔꾀를 부리면 안 됩니다. 인간적인 수단과 방법을 포기해야 하나님이 일한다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피하는 자들이 가져야 할 신앙적 덕목이 있습니다. 그게 뭔지 아세요? 솔직함입니다. 진실함이죠. 내가 진실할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께 피했기 때문에 사람들 앞에 내세우는 것이 두려워요. 그렇지만 내가 잘못했다고 솔직하게 시인하고 내가 문제가 있었다는 것을 자기가 무릎을 꿇고 드러내야 그때부터 해결이 나타납니다. 솔직하고 진실하고 진솔한 모습이 나타날 때에 거기에서 변화가 일어나고 하나님의 역사가 있습니다. 야곱의 아들들이 이 수렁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아버지에게 자기들이 있었던 모든 일을 솔직하게 다 드러냈기 때문에, 진솔하게 얘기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총리 앞에 섰을 때에도 그들이 있는 현실의 모습, 자기들의 모습을 그대로 이야기했기 때문에 문제가 해결될 수 있었습니다. 이 솔직함, 진솔함은 우리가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문제를 해결하는 데 강력한 능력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가 어떻게 살기를 원할까요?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그것은 잠자는 양심을 일깨워 깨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팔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정신을 차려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에 보면 만물의 마지막에 가까웠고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기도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다시 말씀 오 장 육 절에 보면 똑같이 나오죠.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니라. 계속 반복하는 게 뭐냐면 정신을 차려라, 정신 깨어 있으라, 이런 얘기합니다. 뭘 깨어 있으라는 것입니까?
양심이 깨어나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선한 양심을 갖기를 원하는 겁니다. 선한 양심. 그래서 베드로전서 삼 장 십육 절에는 분명히 말합니다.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니라. 선한 양심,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가져야 될 신앙은 바로 이것입니다. 선한 양심을 가진 신앙인으로 살아가는 거죠. 이것이 신앙생활하면서 우리가 가져야 될 모습입니다. 언제나 우리는 선에 속하려고 해야 되고 선을 연습해야 됩니다. 그래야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자에게 문제를 풀어나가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열어가신다는 것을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성도들이 인생의 딜레마에 빠지고 진퇴양난의 기로에 서 있을 때에 오늘 이 야곱의 아들들처럼 그 자리에서 솔직하고 진솔한 모습으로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잠자는 양심을 깨워서 선한 양심을 가지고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